유하! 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우리 신화각성 오르카를 가지고 1대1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오늘은 1대1 투기장을 갈 거고요. 먼저 장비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르카 효효의 반반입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억압의 맹습을 끼고요. 보석은 기댐증, 상저, 반격 이렇게 봤습니다. 잠재는 즉사의 반격 그리고 공천 이렇게 구성해봤습니다. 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오르카고요, 오른쪽 아일린. 자, 시작부터 효공. 와, 이게 효효입니다. 예, 시작하자마자 평타 두 대 맞고 바로 뻗었고. 자, 한 번 더 효공. 와, 세 번. 야, 이렇게 바로 스킬까지. 자, 지금 오르카가 투기장 거의 지금 원탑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실험 중에 굉장히 재밌는 걸 발견해서, 자, 지금 벌써 두 번이나 죽였고, 하지만 역시나 약점은 상태 이상이 되겠죠. 감전 마비 약할티입니다. 걸렸어요. 자, 아일린 반격. 굉장히 반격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오르카가 일단 위 스킬을 쓰면서 아래 스킬 쓰면 또 아일린 피가 차는데 그 부분이 안 되고 있고요. 자, 연속 각성 스킬까지. 야, 일단은 첫판 상대 아일린. 일단 뭐, 네, 뿡 이겼습니다. 와, 오르카 평타 정말 세네요. 자, 이번에는 난이도를 올려보죠. 바로 델론즈입니다. 투기장에 거의 원탑이라고 불리는 델론즈 잡을 수 있을지. 자, 맹건이고요. 정말 빡세네요. 시작하자마자 반피 날라오고 시작. 와, 첫 타에! 와, 첫 타에 권능까지 다 뺐습니다. 그냥 아예 데미지가. 와, 미쳤어요, 데미지. 자, 하지만 역시 델론즈 쉽지 않죠. 이렇게 되면 오르카 체력 변경이 있기 때문에 오르카에 또 마지막 찬스가 있죠. 그래서 반격으로 마무리. 와, 델론즈도 잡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리스와의 대결 가볼게요. 요즘 떡상한 크리스 어떨지. 자, 시작부터 반피. 이야, 바로 죽습니다. 자, 드디어 평타 한번 치는데요. 이걸 또 반격을 하죠. 진짜 너무하네. 와, 자, 크리스 스킬 쓰면서. 그렇죠. 자, 즉사 위험 있습니다만. 야, 걸리긴 했는데 안 죽었어요. 이야, 또 평타 반격으로 또, 와! 자, 지금 데미지 입었고. 네, 부활했는데 이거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이야, 스킬도 세네요. 이렇게 오르카가 이깁니다. 자, 이번 판은 딘나튼과 대결 가볼게요. 자, 플라튼은 쉽지 않죠. 이계비 또 있고. 자, 뭐야, 시작하자마자 반피. 자, 반격 효과 안 나갑니다. 한번. 자, 한 번 더 나갔고요. 와, 저 체력 회복 계속하고 있는데 플라튼. 자, 스킬을, 자, 오르카가 먼저 사용합니다. 자, 윗스킬 턴감을 하면서 신속을 또 질 준비하고 있는데 1턴 남은 상태. 아, 각성게이지 감소. 자, 그래도 요걸 다 반격으로 받아치면, 아, 이게 워낙 세니까 평타가. 와, 이건 평타가, 이야, 이건 평타가 진짜 체력 회복을, 와, 다 했는데도 체력 회복 패시브가 벌써 다 나갔어요. 와, <laughs> 미쳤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스킬 쓰면서 또 잡을 준비하고 있고요. 잡았네요. 자, 부활 있는데 장신구 잘 꼈거든요. 와, 이게 밑을 안 쓰네 또. 아. 자, 오르카 플라튼까지 잡는 분위기인데요. 자, 반격하면서 이야, 요공. 와, 이거 은빛 하나 개사기인데 진짜. 이야, 플라튼도 이깁니다. 자, 이번 판은 투기장의 1인자죠. 에반과 대결 가볼게요. 이야, 시작부터 뭐야 이거 데미지? 열 한 70% 바로 깎았고, 한 번 더 효과 공격. 저 근데 오르카도 피가 많이 깎였습니다. 상성 에반이 강력해서 오르카도 이번 판은 절대 유리하지 않아요. 자, 스킬 쓰면서. 네, 와, 근데 에반에게 역시 방패가 있죠. 방패 키면 저 쉴드가 돌아오는데 그 쉴드를 무조건 다 깎아야 돼요, 오르카 입장에서는. 효과 공격으로. 자, 벌써 반 정도 깎았고. 야, 다 깎았습니다. 두 번 만에. 자, 반격 이어지면서 효과 공격. 와, 또 효과 공격. 자, 또 효과 공격 한번 잡았어요. 스킬까지. 자, 스킬 데미지는 안 나오겠죠. 상성이 오르카가 약합니다. 근데 자, 에반이 또, 와, 이번에 스킬 써요. 근데 에반이 데미지가 셀 것 같은데. 와, 세요. 체력 변경되죠 이러면. 와, 아직 안 됐네. 조금 남았습니다. 체력이. 체력 변경. 자, 반격하고. 자, 에반 부활 한 번 더 남았어요. 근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오르카 이번에도 반격. 또 스킬 쓰고. 자, 과연 에반 마지막 스킬 뭐가 될지. 이야, 출혈. 와, 결국 공격을 택합니다 일단. 자, 근데 공격도 세요. 와, 자, 오르카 위기 진짜 위기에요 지금. 반격. 어? 효과 공격 또 나가. 또 나갔어요. 효과 공격. 에반도 이깁니다. 자, 막판으로 세자르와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자르도 굉장히 강력해요. 일단 효과 공격 나가면서 체력 깎고 있는데, 와, 피격 회복이 얘는 패시브로까지 있어서 거의 무적입니다. 아무리 때려도 피가 계속 차요. 와, 씨. 야, 이거 누가 붙였냐. 이거 못 이기지. 이야, 스킬까지 세요. 상성도 심지어 강력한 상태, 유지력도 더욱더 강력하고, 이거 이기면 거의 버그 수준인데. 일단 스킬 쓰면서 오르카가 이기려면은 체력 변경한 이후에 반격으로 치고 그리고 부활한 상대 바로 잡는 그 시나리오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체력 계속 풀핍니다. 와, 세자르가 이렇게 좋다고? 의 재발견인데 이 정도면 거의. 자, 침묵 걸렸고요. 실명도 걸린 것 같은데. 와, 침묵 실명 둘 다 걸립니다. 이야, 스킬까지. 이야, 오르카 지금 진짜 위기. 와, 체력 변경됐는데도 반피. 피 없어요. 자, 풀리겠죠 이제? 풀려서 일단 평타 마무리. 근데 부활이 있어요. 신날. 시간 없는 상태. 자, 오르카에게 마지막 평타 한방. 평타 한방밖에 없습니다. 가능할지. 자, 스킬로 일단은 위기 모면하고 있는데 체력 변경이 와 진짜 사기네요. 이야, 세자르도 잡습니다. 오르카. 네, 오늘은 우리 오르카를 이용한 투기장 한번 해봤는데요. 야, 오르카 정말 재밌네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